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격변기에 어떻게 적응하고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 궁금증을 품고 있는 이들이 적지 않을 텐데요. 20년간의 해남 미황사 주지 소임을 마치고 후학 양성에 나선 중앙승가대 교수 금강스님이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는 과정에서 삶의 해답을 찾을 것을 제안했습니다. 전국 비구니회 첫 번째 일요특강 현장을 류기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금강스님은 폐사와 다름없던 천년고찰 해남 미황사 주지를 맡아 20년간 지역을 대표하는 도량으로 일궈냈습니다. 미래 승가 공동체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늘 화두를 놓지 않았던 스님의 고민은 참사람 운동, 참선수행 프로그램 등으로 결실을 맺었습니다. 미황사 주지 소임을 회향하고 최근 중앙승가대 교수로 승가인재 불사를 위한 첫 발을 내디딘 금강스님. 포스트 코로나 대비를 위한 제언을 주제로 전국 비구니회가 마련한 일요특강의 첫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스님은 코로나 시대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 답을 구하려는 이들이 많다며 우선 나는 무엇인가를 화두로 수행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스스로가 무엇인지 묻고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만 고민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아주 깊이 깊이 나 자신은 무엇인가를 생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스님은 또 한국 불교가 전통과 새로움이 공존하는 시대에 갈피를 못 잡고 있다고 지적하며 승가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승가 공동체가 현재보다 훨씬 투명하고 밝아질 것이라면서 코로나 시대를 넘어가면 오히려 새로운 승가 공동체를 향한 길이 열릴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전통과 새로운 시대 이것에서 아직 자리를 못 잡고 있다. 그래도 희망은 교육에 있다. 교육이 낙후돼서는 절대 안 된다.
전국 비구니 회장 본각 스님은 인재불사를 새롭게 시작한 금강 스님의 행보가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불자들에게 적지 않은 울림을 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우리가 과거를 딱 잘 마감하고 그리고 코로나를 잘 견디고 무엇을 시작해야 되나, 도대체 나라는 것이 무엇인가, 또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끊임없이 질문하는 종교잖아요. <laughs> 끊임없이 질문하는 건 바로 그 답을 우리 스스로가 듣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좋은 말씀이다.
이번 강좌는 코로나19 시대 고단한 삶의 무게로 힘들어하는 불자들에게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화두를 던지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전국 비구니회관에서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